자, 저희가 사실 한 이 주 전만 해도 이 탑으로 한국의 이 케이비오 중계 이걸 지금 계속해서 전해드렸었는데 지금 한국 프로야구 얘기를 안 짚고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이 케이비오 리그가 이에스피엔에서 생중계되면서 관심이 많이 높아졌고 뭐 잘한다 못한다 잘한다 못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요새 어떻습니까?
뭐, 뭐 저 정도면 뭐 잘하네. 뭐 이런 이런 반응. 자, 지난주에는 저희가 이제 소식 전해드리다가 말았는데 지난주까지만 해도 이제 한국 야구의 문제점 이런 거 이제 자세히 많이 분석이 돼서 나왔었거든요.
예.
그러면서 이제 한국 프로야구, 야, 저 정도면 우리 마이너리그보다는 조금 높고 트리플 에이는 조금 낮은데 일단 뭐 프로 선수들이 하는 거고 퍼포먼스도 재밌고 뭐 수준급 수비도 많이 있고 뻥뻥 홈런도 많이 나오고 저기에 관중까지 들어온다면 한국 프로야구 열기도 한번 느껴보고 싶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어, 케이비오 뭐 저 정도면 이런 상황에서 푸이그 한국 가봐.
예. 음.
<laughs> 이런, 이런 얘기를 이게 너 아직 지, 지금 팀을 못 찾았으니까 야구를 하고 있는 한국에 가서 활약을 쫙 펼치다가 메이저리그로 다시 복귀하는 거.
<laughs> 예. 어.
지금 노느니 노느니 가서 야구를 좀 하고 오는 게 어떻게 되냐.
예. 아, 푸이그 거기 가면은 야구보다 놀기 되게 좋아할 것 같은데.
<laughs> 한국의 노는 문화 최고죠.
예.
밤새 놀 수 있어요. 예.
어.
뭐 미국은 안 그래? 근데 미국은 아무래도 제한이 많죠. 제한이 많고 집에서 놀아야 되는데 한국은 뭐 나가도 노는 데잖아요. 밤새.
예.
아무튼 왜 한국으로 푸이그를 추천하냐면 지금 푸이그 선수의 가장 큰 문제점이 융화, 사회적인 문제잖아요.
근데 그 류현진 선수하고는 좀 나름대로 좀 이렇게 친화력, 예.
사회성이 떨어져. 소수, 소수인종이 뭉친 거죠.
<laughs> 예.
<laughs> 예, 그때 정말 대단했었죠. 거기에 또 저스틴 터너가 함께, 저스틴 터너도 뉴욕 메츠에서 방출됐던 선수로 왔기 때문에 이 선수도 이제 팀에서 자리 잡기 좀 애매한 상황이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때 류현진, 푸이그, 저스틴 터너, 여기에 또 유리베, 그리고 마티형, 곤잘레스가 이렇게 잘 이끌고, 예, 리베형.
어, 리베 형, 리베, 유리베 형 막 그랬었잖아요. 예, 예.
그래서 한국으로 가야 된다는 둥, 막 이래, 그렇게 해서 그때 한때 정말 재밌는 케미를 연출했었죠.
네.
지금 한국으로 가라라고 야시엘 푸이그를 하는 건 이제 노느니 가서 야구를 좀 하다가 메이저리그 복귀해라. 와. 지금 야시엘 푸이그랑 절친, 고향 친구, 불알 친구로 알려져, 이런 말 해도 되죠? 어, 예. 아무래도 대한민국이니까.
하여튼 친구, 예, 프렌드, 예.
예. <laughs> 절친 호세 미구엘 페르난데스. 제 한국 야구를 대표하는 외, 용병입니다.
어, 근데 그 친구 얼마 전에 봤는데 상당히 친숙하게 지내더라고요.
외, 선수. 페르난데스가 야시엘 푸이그 고향 어릴 적부터 친구래요.
예. 아, 그래요?
예. 이 쿠바 출신인데, 그래서 너 요새 좀 외롭고 그러니까 한국 가서 옛날 고향 친구랑 함께 케이비오 리그에서 뛰면서 마음도 다 잡고, 그리고 사회성도 좀 올리고, 그리고서 메이저리그로 다시 오게 되면
예. 음. 그러니까요. 또 한국은 동방예의지국 아닙니까?
<laughs>
예? 인사 깍듯하게 하고 야생마 길들이는데 또 케이비오 아닙니까?
아, 그렇죠. 한국 최고죠. 아, 그러려면 한국 고등학교, 대학교를 가야 되는데.
<laughs> 선배들 다 맞습니다.
푸이그한테. 예. 가만, 그러니까요.
어, 그럴 수, 그럴 수도 있어요. 예. 아무튼, 그래서 이 푸이그 한국에 가서 좀 야구 좀 해고 오는 게 어떻겠느냐. 저 정도 수준이면 네가 지금 연습한다, 마이너리그 트리플 A에서 뛴다라고 생각해도 충분할 것 같다라는 조언과 함께 이제 주의사항이 덧붙여졌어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조건이 있죠. 대신 돈은 포기해야 된다.
아, 돈.
예.
음.
왜냐면 지금 당장 푸이그한테 천만 달러 정도는 줘야 되는데 그럴, 그럴 팀은 없잖아요.
어, 그렇죠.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일단 돈을 포기하고 야구를 위해서라면 네 미래를 위해서.
지금 그러니까 푸이그가 아직까지는 이슈 메이커예요.
아, 아직은 그래요. 예.
그렇죠.
다 이슈 메이커인데 원하는 팀은 없다는 거.
예.
예, 이게 참 문제고.
<laughs> 예.
자, 그리고 지금 뉴욕 메츠의 맷 하비.
맷 하비.
지금은 뉴욕 메츠가 아니죠. 방출됐으니까. 근데 맷 하비 이천십오 년까지만 해도 뉴욕 메츠의 에이스였어요.
아, 그렇죠.
뭐 신더가드 막 이런 젊은 영건들 나오기 전에 뉴욕 메츠 맷 하비 에이스였어요.
예. 맷 하비. 예.
지금 방출돼서 소속팀이 없는데 한국 프로야구 팀이 접촉을 했어요.
어, 맷 하비가.
맷 하비한테 한국 프로야구 팀이 어느 팀인지는 밝혀지지 않았어요.
어, 그래요. 예.
예. 원래 이렇게 살짝 제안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맷 하비는 지금 이제 미국에서 보게 되면 하얀 곡선.
하얀 곡선.
지금 마이너리그에 있죠?
막 방출돼서 아무데도 없어요. 소속이 없어요.
없어요.
예, 소속이 없는데 왜냐면 보통 방출되고 그러면 다른 팀이랑 계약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마이너리그에서 연습을 하거나 그러는데 지금 그렇게 애매한 게 맷 하비는 이미 정점을 찍었던 선수고 그리고 이제 가장 큰 문제점 에이전트예요.
어. 예. 예. 에이전트.
보라스입니다.
아. 그 아직까지도 보라스가 지금 에이전트예요.
아직까지도 보라스가 에이전트예요.
이건 뭐 한국 가기 쉽지 않겠네.
아, 어려워.
<laughs> 예.
<laughs> 바로, 바로 예상을 하시네요. <laughs>
어, 보라스가 그냥 그, 그 저기 뭐 서류도 안 열 것 같은데요.
네. 그런데 그런 거죠. 메이저리그에서 지금 방출돼서 팀을 못 찾고 있는데 한국 프로야구 와서 다시 재기를 노려라.
예.
한국 프로야구 보니까 그렇게 막 이상한 리그는 아니다.
아. 지금 맷 하비가 그렇게 나이가 많지는 않은가요?
많진 않아요. 많지는 않고 그리고 또 이 타미존 수술을 했기 때문에 뭐 메츠랑 뭐 여러 가지 스캇 보라스가 경기 수를 조절해달라고 했고 메츠는 무슨 소리냐라면서 팀 간의 갈등도 좀 있었어요.
예. 음. 예.
팀 간의 갈등도 좀 있어서 지금 이 맷 하비 선수에게 한국 프로야구 접근하면서 했던 얘기가 여기서 재활을 하고 내년에 메이저리그 다시 도전하면 되지 않느냐.
예. 어.
우리가 너 이 년 삼 년씩 데리고 있을 만한 돈도 없고 그러니까 여기 와서 재활을 하고 그리고 몸 컨디션 얹고 절정의 기간을 내년을 봐라.
어. 재활. 몸 컨디션 올리면서 내년을 바라봐라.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접근할 것 같는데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야시엘 푸이그나 이 맷 하비 같은 선수가 한국으로 가면 좀 문제가 있죠.
예.
야시엘 푸이그 같은 선수는 일단 피지컬이 좋잖아요.
예.
체력이 좋아서 이 주간 경기가 끝나면 바로 경기에 <laughs> 투입할 수 있을 수도 있어요.
아니, 저는 지금 걱정이 이 주 동안 얘가 격리 안 할 것 같아.
<laughs>
거기 못 버틸 것 같아. 막 뛰어다니라고.
어, 아, 그럼 큰일 나죠.
그 이 주가 고비인데 그걸 못 버틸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안 돼요.
예.
아, 고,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근데 이제 뭐 아무튼 타자는 그렇게 해서 야- 약간의 연습을 하고 경기에 투입을 할 수 있다고 쳐도 투수는 문제예요.
예. 음.
투수는 보통 이제 경기 컨디션을 끌어올리려면 한 한 달 정도 필요하다고 보거든요.
예.
그러니까 가서 이 주 격리하고 훈련 한 달 하고 그러고서 이제 경기에 투입하려면 팔월이나 돼야 돼요. 팔월.
팔월.
그럼 이제 시즌 <laughs> 끝날 시즌이잖아요.
그러니까 보라스가 이게 뚜껑을 안 여는 거라니까요.
아, 안 열 수도 있어요. 네.
예.
그래, 그런데 이제 한국에서는 그렇게 하는 거죠.
음.
노느니 눈이 와서 삼, 사 개월 뛰고 또 우리가 플레이오프에 올라가게 되면 플레이오프에서 또 너의 기량도 확인해 볼 수 있고 또 한국 프로야구도 한번 어?
와라. 예.
너 때문에 또 위상도 올라갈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주, 제안을 했는데 맷 하비가 뭐 요지부동이에요.
좋죠.
움직이지 않나.
어, 일단 한번 지켜봐야 되겠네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엔씨 상당히 그 요새 잘 나가고 있는데 <laughs> 노스캐롤라이나하고 뭐 다른 소식은 없습니까?
너무 많아서 이거 추리는데도 시간이 좀 걸려요.
예.
이게 왜냐면 노스캐롤라이나가 그리고 엔씨 소프트웨어가 잘하네요. 확실히 이거 인정할 거 인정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엔씨가 미국의 회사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런 부분이 상당히 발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노스캐롤라이나에 메이저리그 팀 없어요. 메이저리그 팀 없고 마이너리그 팀 더럼 불스라는 마이너리그 팀이 있습니다.
더럼 불스?
더럼 불스라는 그 노스캐롤라이나의 더럼이란 도시에 불스라는 팀이 지금 있는데, 예, 엔씨 다이노스와 더럼 불스가 We are 엔씨 이런 티셔츠를 만들어서 공동 판매에 돌입을 했습니다.
어. 예, 예. 더럼 불스. 음. 아, 이거 발 빠르네요.
발 빨라요.
예.
그리고 엔씨 다이노스 홈구장이 창원 엔씨 파크에 더럼 불스 홈런존. 저희가 홈런존 한번 소개해드렸잖아요.
그러니까요.
피자판 뒤로 넘겨가면 피자 한 판, 뭐, 아.
그 다음에 차 그려진 거 차.
그리고 이제 더럼 불스 홈런존이 생겼는데 여기에 홈런이 떨어진 수만큼 엔씨 다이노스 구단 마스코트를 이렇게 모아가지고 더럼 불스에게 보내주기로 했어요.
아, 그렇게.
네. 그리고 선물하겠다는 계획.
예.
그래서 그리고 또 엔씨는 입간판 관중 활용 잘하는 팀이라고 제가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노스캐롤라이나에서 신청한 사람들 사진 프린트해서 막 입간판 세워서 관중석에 앉혀주는. 근데 요번에는 은퇴한 선수들 사진 쫙 걸어놓고 그 사이에 에릭 테임즈 넣어놨어요.
예. 어.
은퇴는 아니지만 아무튼 엔씨에서 뛰던 선수잖아요.
요 스태프들이 상당히 발빠르게 움직이네요.
센스 있어요. 아, 엔씨 이 팀들이 상당히 센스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에릭 테임즈 그 중계하다가 이에스피엔에서 엔씨 경기 중계, 어!
예.
저기 에릭 테임즈가 저기 관중석에 앉아있어요. 막 이래서 막 깔깔 웃고 뭐, 예, 그럴 수 있는 노릇이잖아요.
예.
네, 그래서 지금 엔씨가 이 해외파 선수들 사진도 활용해서 지금 인기 굉장히 끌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입간판으로 이렇게 해서
지금은 한국에서는 그 엔씨가 잘 나가고 한화가 그냥 끝없이 추락하고 있죠.
한화가 구단 역사상 최다 오늘 십삼 연패 했습니다.
십삼 연패요.
그리고 오늘 제가 이 한화 경기 이렇게 어제, 어제죠. 어제 이렇게 쭉 보다가 그 보통 더그아웃에 보면 감독이 있고 코칭 스태프들 있잖아요.
예.
코치가 없어요.
그러니까 코치를 뭐 한용덕 감독이 다 이 군으로 내려 보냈다.
그리고 깜짝 놀랐어요. 다 경질했더라고요.
예.
다 내려보내고.
어.
그래서 한용덕 감독이 과연 구단 운영을 어떻게 하려고 저러는 것인가, 아니면 구단주와의 마찰인가.
예.
뭐 지금 아무튼 한화는 이에스피엔이 처음 예상했던 그대로 꼴찌입니다.
음. 어, 김 회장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laughs>
어, 그, 예.
어, 다 줄봤다.
<laughs> 예.
<laughs>
어, 이제 하나 좀 정신 바짝 차려야 될 것 같은데.
네, 그렇습니다.
예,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한국 프로야구는 그렇고, 사실 그 대만 프로야구가 어떻게 보면 좀 더 발빠르게 움직였었는데, 그쪽 동네는 어때요?
대만 프로야구는 일단 관중이 이천 명 관중이 입장하는 것까지는 허락이 돼 있어요. 이천 명.
이천 명.
근데 자, 제가 이걸 조사를 하다가 중국어가 좀 딸려서 제가 이거 정확히 잘 못 찾았어요.
예. 음.
이게 각 구장마다 관중이 얼마나 들어갈 수 있는지 이거 제가 아까까지만 해도 조사하다가 지금 잘 못 찾았는데,
그, 저 숫자가 중국말로 돼 있던가요?
예.
<laughs> 어.
<laughs> 아, 그래서 아무튼 이천 명까지 입장할 수 있도록 허용하고 있는데 그 이천 명 입장하고서 지금까지 와 보니까 관중들 중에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된 사람이 없는 거예요.
어, 그래요?
예.
어, 다행이네요.
자, 이 정도면 우리가 지금 사회적 격리 관중 입장 잘하고 있다 라고 해서 확대할 방침인데, 확대 방침이 이래요.
음.
십자 모양.
십자 모양으로.
각 구장별로 관중석 각 부분에 십자 모양을 만들고 이 십자 모양을 만들어서 거기에만 관중을 앉히는 거예요.
예. 아, 그런 식으로.
네, 그래서 관중수에 제한을 두지 않고 십자 모양 잘 그어지는 구장은 뭐 많이 들어가는 거고 잘 못 그어지는 구장은 뭐 몇 명 안 들어가는 거고 아무튼 그렇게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음. 어, 대만도 뭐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그 방역을 이번에 잘했다.
네. 잘했죠.
예, 그런 그, 예, 평가를 받고 있는데, 어, 상당히 긍정적인 그런 그 반응인 것 같아요.
저희가 처음부터 말씀드렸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관중들이 직접 접촉하지 않는 한에서 십자 모양을 만들어서 그 안에 이제 관중을 앉히겠다.
예.
과연 몇 명이나 들어갈 수 있을지 오늘 각 구담, 구장마다 좀 틀린데 이거 나중에 얼마 들어갔는지는 저 집계 나오면 저희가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 한국 프로야구도 지금 관중이 좀 얼마나 이 프로야구 팬들은 가서 보고 싶으시겠습니까?
아, 저는 그것도 그건데 빨리 이에스피엔에서 한국 관중들의 그 열기, 관중 열기 이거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요. 어.
예, 그렇죠. 네. 자, 이런 가운데 나도 한국 프로야구 유니폼을 입으러 난, 나도 가야겠다. 도저히 나 여기 안 되겠다. 우리 강정호 선수 지금 일단 현재 격리돼 있는 상황이죠?
<laughs> 자가격리. 어, 이렇게 격리 그러니까 좀 웃긴데 저희가 지난주에 이제 자세히 소식 전해드리려다가 이제 시위 때문에 소식 못 전해드렸는데 강정호 선수 일단 한국 복귀했어요.
<laughs> 예.
아, 복귀라고 하긴 좀 그렇고 한국에 돌아, 돌아갔습니다.
일단은 뭐 거기서 뛰는 걸로 개인적으로 결정을 했기 때문에 일단 가야 되겠죠.
네, 일 년 징계. 그리고 이제 많은 취재진들이 인천공항에 모였는데도 딱 그 입국장 들어와서 바로 구십 도 인사만 하고 아무 말 없이 빠져나갔어요.
네. 거기서 팔십 도까지밖에 안 숙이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나요. 아유, 지금 큰일 나요.
구십 도 넘어가야 됩니다.
그거 각도기로 재고 있는 사람 분명히 있습니다.
<laughs>
구십 도 인사해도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구십 도 더 하면 더해지 덜 하면 큰일 나요.
더 했지. 큰일 나죠.
예. 아무튼 구십 도 인사만 하고 빠져나갔는데 이 주 자가격리 후에 기자회견을 할 얘기인데 뭐 대부분 사과 내용이겠죠.
아, 그렇겠죠.
사과 내용을 하고 과연 이제 키를 갖고 있는 건 키움인데 과연 이 키움에서 어떻게 강정호 선수를 받아들일 것인지 아니면 그냥 안 받아줄 것인지. 일단 강정호 선수는 일 년 출전 정지 이후에, 이후에 만약에 키움에서 받아주면 내년부터는 한국 야구에서 뛸 수 있어요.
예.
네, 그래서 좀 귀추가 주목되는 그런 상황.
어, 근데 시끌시끌하죠. 반대 여론이 엄청나지 않습니까?
엄청나요.
예.
지난주에 뭐 지금은 일단 좀 많이 수그러들었는데 지난주까지만 해도 피크를 쳤죠. 강정호를 받아들이면 안 된다. 법을 다시 만들자.
음.
키움 니네 만약에 그러면은 뭐 구단 <laughs>
안 키우겠다, 더 이상. 예. 예. 아, 근데 이거는 왜냐면 우리 청소년들이 이렇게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구단 입장에서도 상당히 이렇게 결정하기도 뭐하고 버리자니 선수 입장에서는 상당히 아까운 선수고 받아들이자니 모든 사람들이 여론도, 여론도 뭐 해, 해가지고 다 지켜보고 있는데 결정이 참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여론이 너무 많고 쉽지 않죠. 쉽지 않죠.
예.
근데 그 과연 키움이 그런 비난을 감수하고서라도 강정호 선수를 끌어안을 것인지.
음.
아우 내 새끼.
음.
왜냐면 강정호 선수 키움에서 키워낸 사람이잖아요.
어, 그러니까요.
그리고 또 강정호 선수 피츠버그 가면서 그 포스팅 금액 그리고 또 키움에도 많이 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과연 키움에서 어떻게 결정할지. 이제 키는 키움이 갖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케이비오랑 뭐 이런 거는 뭐 일 년 자격정지 욕 먹을 만큼 먹어도 일단 결정은 다 난 거기 때문에 번복하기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예.
마지막 키는 키움이 갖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음주운전은 안 됩니다.
아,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정말 한국에서는 이렇다고 쳐요.
예.
미국에서는 얼마나 고생하십니까?
그러니까요.